엠비씨에서도 준비한 걸로 합격한 게 아니에요.
그럼
엠비씨에서 음악 개그를 준비했어요. 시워크 이런 게 되게 유행이었어요.
시워크?
막 이렇게 추는 게 있어요. 이걸 추면서 막 어, 개그를 하려고 이제 준비를 했단 말이죠. 근데 코미디언들은 다 자기 소품 자기가 준비하잖아요. 그때 데크도 돈이 없으니까 엄청 큰 거를 우리가 들고 갔단 말이죠. 그러고 나서 코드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지? 코드를 꼽았는데 그때부터 이제 감독님이 형님처럼 터지기 시작했죠. 하하하하, 저 뭐 하는 거야? 코드가 없으니까 막 제가 너무 당황하니까 이 막 벽을 이렇게 만졌어요. 막 만졌어요, 이렇게. 그러다가 그 제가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옆에 젖소 옷 입고 있는 애가 있었거든요. 제 도우미로. 걔도 웃기려고. 걔가 손을 떨어가지고 이 데크를 떨어뜨렸어요. 박사, 개박살이 난 거예요, 데크가. 거기서 선배들이랑 다 터져가지고 바로 합격했어요.
어. 아, 준비한 건 하지도 않았는데 그 해프닝 때문에.
하나도 안 했어요. 예, 막 그때 시워크 하고 막, 막 경운기 막 이렇게 몰면서 어, 어 형님 갑시다 막, 막 이런 거 하고 그 당시에는 막 농촌 개그가 유행이었단 말이죠.
어, 어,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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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런 거 준비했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했으면 그거 했으면 떨어졌어요. 아 진짜 개꾸정물이었어요. 근데 그 데크가 저를 살렸죠.
오, 그러네.
아 저 이거 처음 얘기하는 것 같은데.
아? 최초 공개야? 처음 얘기하는 거야?
처음 얘기하는 거죠.
오, 야. 이래서 물어보는 거야, 우리가 데뷔 스토리를.
아 그렇구나.